오, 또? 어, 온다.
안녕하세요. 왜 웃지? 안녕하십니까.
음.
안녕하세요.
이거 어색해요.
그럼 인형 씨 보여줘?
아니, 아니, 아니.
<clears throat> 공연 한 시간 전입니다. 안녕하세요. 아, 기석씨 반가워요. 고향 친구가 들어왔네요. 어떻게 추석 연휴 잘 보내고 계시나요, 모두? 얼굴이 반쪽이라고요? 아닌데? 살쪘는데. 식사, 점심 먹고 왔습니다. 이제 한 시간 뒤에 저녁 공연이어서 네, 즐겁게 공연해야죠. 네, 감사합니다. 아, 목 아파. 음. 네, 공연 보러 와주세요. 고생해요. 어제요. 예언이도 질주. 태인? 태인? 백태인인가? 어, 주도 안녕. 내 목 안 아픕니다. 주 안녕. 어, 오늘 지휘 형이랑 공연인데.
밑에 이거 뜨는 건 뭐지? 이 물음표에 뭐가 이 한 개가 떴는데 이거 뭐지?
물음표.
대기실이요? 네, 아늑합니다. 감사합니다. 다섯 시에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. 그래, 주호야 공연 화이팅이다. 아, 따뜻한 차 한 잔 마셔야겠다. 알겠습니다. 음, 음, 음. 어떻게 명절 잘 보내고 계시나요, 모두들? 서른여덟 분이나 계시네. 네, 공연 준비해야 돼서. 아, 오늘 공연 보러 오시는구나. 다섯 시에 출발하면 집이 굉장히 가까우신가 보다. 오늘의 짝꿍은 지금 약간 휴식을 취하고 있습니다. 낮 공연 끝나고. 만난 거에 챙겨 먹었습니다. 어머니가 음식을 좀 보내주셔가지고. 오늘의 티엠아이? 오늘의 티엠아이? 오늘의 티엠아이. 오늘의 티엠아이? 네 시 반 콜인데 두 시 반에 왔어요. 이건 티엠아이가 아닌가? 어, 은정님 안녕하세요. 전 종일반 한 적이 없어요. 주말에도 다 일 회씩만 해가지고 형님들이 고생하시죠. 이 회씩. 제 댓글도 읽-, 예, 읽어드릴게요. 말씀하시죠. 여러분 아직 이퀄 안 보신 분 계시다면 좋은 아침? 어느 나라시죠? 아침? 지금 오후 다섯 시인데 이퀄 안 보신 분 계시다면 네네, 지영님 빨리 출발하십시오. 네, 감기 조심하세요 여러분.
점심이요? 햇반에다가 저기 닭가슴살하고요. 어머니가 보내주신 반찬이랑 같이 먹었습니다. 독감 주사 아직 안 맞았습니다. 이퀄 보세요. 꼭 보세요. 아, 홍보를 대신해 주시네요. 감사합니다. 보고 나오면 늘 돼지통구이 먹고 싶어지죠. 컨디션 저 오늘 굉장히 좋습니다. 그걸 믿고 하는 또 어이구, 안태준 씨가 <laughs> 들어오셨네. 태준 씨 잘 쉬고 있... 어, 태준이 어제 공연이었나요? 아, 어제 공연이 없었구나. 태준 씨 대본 보세요, 대본.
어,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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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우리 티켓팀이랑 하우스팀이랑
어, 진짜? 어떻게 알아요? 아이디를 아는구나.
이름이 됐어.
아. 커튼콜 이거는 의상이나 순서는 아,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. 태준아, 정원 씨라니. Can you speak English? No. 태준 씨 머리도 이쁘잖아요. 왜 그러세요? 어, 아니, 저거 보여주면 안 되고. 어, 티켓팅 벌써 하셨어요? 응? 아직 안 열었을 텐데, 그죠? 다섯 시 오픈 아닌가?
다섯 시 로비 오픈.
음. 아, 로비는 다섯 시 오픈. 소원 빌었습니다. 이퀄로 처음 배웠는데, 처음, 아, 감사합니다. 사십이 분이나 계셔. 처음이야. 물론 라이브 방송 자주 하진 않지만.
명절에 다들.
벌써 땀이 나네. 아이고, 정환씨. 제 대학 동기가 또. 정환씨 명절 잘 보내고 있어요. 네, 오늘 공연 화이팅 하겠습니다. 어, 정훈이다, 안녕. 아, 정말요? 지명이랑 너무 좋죠. 제가 정말 좋은 꿈을 꿔서 로또를 샀어요. 꼭 당첨되길. 이퀄 마지막 장면을 배우들끼리 의논해서 정하시나요? 이거 대답하면 안 되죠. 해도 돼? 랜덤입니다. 맞잖아. 랜덤이잖아.
어, 태준 씨 밥 맛있게 먹어요. 예. 순서 정해져 있지 않아요. 예. 랜덤인 거는 얘기해도 되잖아요. 안 돼? 안 된다네요?
모르겠다.
아, 근데 매번 바뀌잖아. 그건 맞잖아요.
맞아, 맞아.
예, 매번 바뀝니다. 죽는 순서는. 내 순서를 누구 정해놓진 않았습니다. 네, 오늘도 공연 잘하겠습니다. 어, 다섯 시 지났다. 저는 이제 공연 준비하러 가겠습니다. 꿈 파시는 건가요? 저도 로또 사고 싶... 아유, 정환 씨 그러지 마요. 가위바위보 아닙니다. 네, 아, 이거 참 말할 수도 없고. 네. 그러면 저는 이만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남은 연휴 잘 보내시고요. 이퀄 안, 아직 안 보신 분 계시면 꼭 보러 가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지희 형 인사를 좀 시켜줄까? <laughs> 들어갈게요. 동기 안녕. 연휴 잘 보내라. 고모 고모부 안부 전해주고. 하트. 네, 화이팅입니다.